빵재는 아기 귀신을 이기기 위해 혈투를 벌였지만 실패했다.
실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이야말로 빵재는 아기 귀신을 이기기 위해 공부를 한다. 마침내 아기 귀신의 약점을 알게 된 빵재. 공부를 하며 아기 귀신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것 같다.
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잖아. 좋아. 여기서 연습했잖아. 공부하고 왔잖아. 자, 우선 구석에서 우선 보기만 한다. 자, 온다. 오는 걸 확인해. 온다! 그럼 그때 부스터. 아니, 테두리만 해서 걷는다. 자, 포탈 위치 보면서 포탈에 부딪히지 말고. 아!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포탈의 위치가 여기 이렇게 있고. 좋아, 좋아. 이렇게. 스트레스 끝으로. 좋아, 좋아. 나이스! 느낌 좋은데?
It's open.
오! 아! 제발, 제발, 제발. 가자, 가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다시 보지 말자. 다시 보지 말자. 다시 보지 말자. 다시 보지 말자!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자, 여러분. 아기 귀신 복수 성공하고 바로 챕터 2 마지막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겁나 부잣집 귀신 아니야? 이 사람이 이 집 주인인가? 와, 와, 엄마. 와, 집 좋은 거 보소. 어서 오너라. 들어가자. 가봐. 자, 바로 들어가보자. 잠깐만. 자, 미로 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미로는 딱 기준을 잡고 이제 벽에 왼쪽 오른쪽 기준 잡은 다음에 딱 손을 대고 가면 돼요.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자, 저는 왼쪽을 기준으로 해서 손 잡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저는 이 보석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가겠습니다. 어우, 오, 아, 이게 함정이구나. 오케이. 오, 오! 깜짝이야.
Is it really that hard pulling up?
자, 가보자. 이거 쉬운데? 이게 뭐 개수도 적고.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오, 뭐야? 어? 뭐지? 야, 안 움직이는데? 뭐야? 어, 뭐야? 아!
Huh, maybe you should join.
귀신 한 명이 아니잖아. 귀신이 한 명이 아니다라.
Watch your step. It's hard to run with a gaping hole in your foot.
어떻게 보면 살짝 빡셀 수도. 하지만 얘네 멈춰있기 때문에 그렇게 급할 필요 없다. 오, 바로 뒤에 있어. 우와, 아니 도대체, 아니 소리 소문 없이 어떻게 오는 거야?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오, 왜 거기 있으세요? 깜짝이야. 좋아, 좋아, 가보자. 오, 깜짝이야. 오, 왜 갑자기 두 명. 오, 갑자기, 아, 오지마, 오지마. 아!
Killed by a statue.
아, 갑자기 와.
You must be crushed.
아니, 이거 좀 소리 좀 내고 오세요. 네 개만 먹자.
In case you were wondering, yes, those footsteps are getting louder.
아, 이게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우, 어우. 조심, 조심. 두 개만 더. 하나만 더. 아!
Oh, is it really that hard to outrun us?
아, 하나만 더 먹으면 되는데. 나이스! 다 먹었다.
This zone is clear. Get to the manor.
이제 저택으로 가라고? 뭐야, 바로 앞이구나. 오케이.
How nostalgic. I used to have a manor like this.
와, 겁나 부잣집인데.
Much bigger, of course.
어서 오너라. 오, 304개? 어, 뭐야, 레버? 내려. 빠바바밤 빠바바밤. 웅장한 브금. 먹어, 먹어, 먹어. 오, 뭐야? 오, 왜 갑자기 뭐 저택에 뭐 이런 게 있어? 아! 아니, 저택에 무슨 부비트랩이 있어.
Now that's how you die in style.
깜짝 놀랐네. 자, 가자. 오, 오씨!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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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오씨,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오씨, 뭐 양쪽인데? 아! 아, 양쪽에서, 씨.
Is it really that hard to out?
오, 바로 뒤에 있어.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부스트 한번 쓰고. 쓱, 쓱, 쓱. 오케이. 이거만 먹고, 이거만 먹을게, 이거만 먹을게. 이거만 먹을게. 오케이. 오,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아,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이걸 걸려?
Is it really?
오씨! 오, 방금 몸통 박치기 할 뻔? 아!
Now that deserves a facepalm.
오, 바로 뒤에 있어? 아, 제발 그만 와. 무서워. 그만 따라와. 그만 따라와. 무서워. 15개만 모으고 빨리 나갈게. 이 대저택은 최악이야. 다신 들어오고 싶지 않아. 아, 무서워. 저 마지막 한 개. 야스, 다 먹었다. 나이스, 다 먹었다. 나가자, 나가자.
Now get the ring pieces while you still can.
나가자, 나가자. 아, 뭐야. 아, 잠깐만. 아, 어떻게 나가. 일로 가자. 좋아, 좋아. 나가자, 나가자. 오씨, 뭐야. 안 돼. 어떻게. 아.
You are
<laughs> 양쪽에서, 씨. 쟤 말락이었지? 말락, 어씨. 잠깐만. 어떻게 가, 어떻게 들어가. 저 밑으로 어떻게 가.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어, 여긴가? 나가는 길이? 오! 아, 뭐야, 끝이 아니야? 뭐야, 다시, 어, 뭐야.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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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가? 탈출하면 되나? 오! 어, 거인이다! 와, 도끼 거인이다. 오, 뭐야? 오! 왜 에렌이 이기분인가? 왜 짐승 거인이다, 짐승 거인. 오! 오! 어떻게, 어떻게. 잠깐만. 공격은 최고의 수비인데? 잠깐만, 쟤 만나러 가자. 신조 사사게요! 공격하러 가자. 잠깐만, 쟤 공격하러 가는 거 맞아? 어, 아닌 것 같은데? 어?
You seem to really enjoy pain, don't you?
잠깐만, 공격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어? 저기가 문인데, 문이 막혀있네. 아니, 문을 이렇게 부셔야 되겠다. 아, 도끼로 문을 부시면 되는구나. 오케이. 아, 이렇게, 알겠다. 이렇게 끌어야 되네, 관심을. 문 부셔지도록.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케이, 이런 식으로. 다음 또 부스트 한번 쓰고, 시선 한번 끌고. 오, 야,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하지? 어? 뭐야, 문 열렸구나. 문 열렸네? 뭐야? 탈출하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서, 잠깐만, 잠깐만. 탈출하면 되는 거야? 끝이야? 응? 응? 뭐야? 쉬운데? 어, 나이스.